안녕하세요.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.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좌절합니다. 사도 바울도 엄청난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. 자신이 처한 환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. 오늘은 인생의 모진 역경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한 레티 카우만 여사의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때가 언제일까요? 모든 것이 평온할 때, 승자가 손을 흔들 때, 인생의 환희와 찬양의 깊은 시편이 될 때일까요? 아닙니다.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할 때는 인생의 파도가 거품을 일으키며 높이 솟을 때, 먹구름이 하늘을 가득 뒤덮을 때, 도우소서 구원하소서. 기도가 기나긴 외침이 될 때입니다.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때가 언제일까요? 친구들이 진실할 때, 안락함이 구애할 때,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들 안에서 찬양을 체험할 때? 아닙니다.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는 혼자가 되었을 때, 여름의 새들이 다 날아가 버렸을 때, 의지가 되는 것들이 다 사라졌을 때, 모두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만 남았을 때입니다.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때가 언제일까요? 당신의 계획을 모두 다 시도해보고 나서 쓰린 마음으로 기도와 신뢰를 배웠을 때 아닙니다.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할 때는 부족한 지금, 가엾은 갈대, 상하고 멍든 갈대가 되었을 때입니다. 가난하고 곤고한 영혼은 서둘러 하나님을 신뢰합니다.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때가 언제일까요? 희망이 높이 솟아오를 때, 햇빛이 하늘을 수놓고 황홀함과 기쁨이 마음을 가득 채울 때? 아닙니다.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할 때는 기쁨이 달아났을 때, 슬픔이 인사할 때, 모든 것이 차갑게 식어 죽었을 때, 모두 죽고 오직 하나님만 남았을 때입니다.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. 힘내세요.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세요.